오늘 느헤미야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하가랴의 아들로서 이방 나라 바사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는 바사 궁에서 아닥사스다 왕의 술을 관리하며 술을 섬겼던 그런 술관원으로 벼슬길을 올랐으며 소위 피지배를 받았던 이 느헤미야가 당시에 출세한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근데 어느 날 바로 고국 유다 예루살렘에서 그의 형제 중에 하나니라고 하는 형제가 이민 가서 성공한 느헤미야를 찾아왔습니다. 그랬던 느헤미야가 조국에 대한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당신의 고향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동포들 큰 환난과 능욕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어서 예루살렘 성은 다 무너져 버리고 성문은 다 불타버려서 거름더미 잿더미가 된 상태로 그냥 방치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놀랍게도 그 소식을 들었던 느헤미야는 아니라고 태평한 성공적 자기 삶에 빠져 있지 않고 조국 유다 고향 예루살렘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그 가슴이 찢어집니다. 느헤미야는 그 조국의 비참한 현실을 직시하면서 뜨거운 눈물로 울부짖어 기도하고 밥을 삼킬 수가 없어서 금식하고 간구하는 모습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일 장 사 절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느헤미야의 이 간절한 금식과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고, 하나님은 그 느헤미야를 다시 조국 유다 땅 예루살렘으로 보내는 역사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기도하는 기도를 응답하셔서 한 개인의 안타까운 기도가 한 민족을 살리는 위대한 역사가 바로 느헤미야서에 기록된 역사입니다.
함께 읽었던 본문 느헤미야서는 조국을 사랑한 느헤미야의 일생 가운데 하나님께 붙들려 쓰임받는 그의 믿음의 삶의 모습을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부분을 소개하고 있는데, 느헤미야 자신이 소개하는 일 인칭 회고록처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성벽과 성문을 완성하고 난 다음 오십이 일 동안 그 위대한 역사를 이루었던 사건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이어서 느헤미야 팔 장부터 오늘 읽었던 십삼 장에는 제사장 에스라와 함께 온 유다 백성의 영적인 계획을 이루고 있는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다시 회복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한번 섬길 수 있는 믿음의 바른 삶을 정리하고 그들의 일상생활까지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게 하는 놀라운 개혁의 역사가 바로 오늘 본문에서 이어지는 느헤미야의 사역의 역사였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렇게 아름다운 역사를 마치고 느헤미야 십이 장 사십삼 절에 보니까 이날에, 즉 오십일 일 동안 성벽을 완전하게 수리하고 성문을 다시 달고 큰 무리가 모여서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다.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들렸다고 성경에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 불타버렸던 성문을 수축하고 숱한 방해꾼들, 숱한 어려움이 많았지만 느헤미야는 묵묵히 그 백성들의 마음을 보듬어 안고 그렇게 가슴 기도했던 아름다운 예루살렘이 회복됩니다. 그 즐거움은 성경에 보니까 그들이 이루은 즐거움보다 하나님이 그들을 크게 즐거워하게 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학사 에스라가 선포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며 영적인 새로운 결단과 도전을 이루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에 재건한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백, 말씀대로 살고자 맹세합니다. 각자 자기 처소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맡겨진 직임, 직무를 충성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다룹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유다 백성들을 축복하셨고 이제 그들은 넘치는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로 평화가 깃들지에 그가 보냄받은 십이 년 동안 유다 총독의 사명을 끝마치고 느헤미야는 다시 바사 제국의 아닥사스다 왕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귀국하게 됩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육 절부터 칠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다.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 뜰에 방에 만든 악한 일을 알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떠난 지 그리 오랜 세월이 지나지 않았는데 안타깝게도 유다 백성들은 그 풍요로움과 안일함에 빠져서 다시 세상 속으로, 그러고는 하나님을 등지며 범죄하기를 시작한 일을 느헤미야가 바벨론 바사제국 아닥사스다 왕 앞에 있을 때 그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고 그 잘못된 백성들을 바로 세워가는 새로운 변화, 영적 도전을 단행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는 잘못을 바라볼 때 철저하게 자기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중심으로 그들에게 바른 것을 가르치고 잘못된 것을 지적하니 느헤미야는 날마다 떳떳하고 담대하게 외치고 또 외쳤습니다. 백성들에게만 외친 게 아니라 본문 속에 하나님 앞에도 느헤미야가 담대하게 나의 하나님, 나를 기억하시옵소서. 내가 하는 일이 바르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것을 구하고 바른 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쳤다면 나의 신실함을 기억하셔서 나에게 다시 복을 달라는 이 기도가 한 사건 한 사건 끝날 때마다 담대하게 구하고 있는 느헤미야의 기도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마쳐가면서 한 해를 결산할 때 느헤미야가 외쳤던 이 아름다운 믿음의 외침이 우리 각자에게, 우리 제단 안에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고백되어지고 외치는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때 담대하게 은혜를 구하는 느헤미야. 느헤미야 십삼 장 사 절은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고국에 돌아와 보니 기가 막힙니다. 제사장 엘리아십이 암몬 사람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일을 섬기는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거룩한 헌물을 보관하는 장소에 안타깝게도 악한 자 도비야에게 방을 내어주고 하나님의 성전을 어지럽혀 놓은 겁니다. 십삼 장 사 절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서에 등장하는 도비야가 누구냐? 여러분, 이 도비야가 얼마나 악한 자인지 모릅니다. 도비야는 암몬 사람으로 바사 제국으로부터 파견된 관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다 귀족들을 매수하고 유다를 회복하라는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계획을 좌절시키기 위하여 온갖 악한 궤계를 부렸던 사람입니다.
당시 제사장이었던 엘리아십도 도비야로부터 어떻게 매수를 당했는지 여호와의 성전 귀한 곳간 큰 방을 도비야가 악한 일에 착취하도록 그 방을 내어 놓았다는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예루살렘 성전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을 행한 것입니다. 대부분 당시 유다 사람들은 도비야와 산발랏이 자신들의 대적으로 알고 있었는데도 도비야의 술수, 도비야의 유혹이 얼마나 강력했던지 많은 유대 지도자들, 귀족들이 매수를 당해서 그에 협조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는 걸 느헤미야가 알게 되었습니다. 도비야, 그는 하나님의 역사의 방해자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자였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엘리아십은 느헤미야가 바사로 돌아가 있는 동안 그리 오랜 세월이 지난 않은데도 성전 곳간들 가운데 하나를 도비야를 위한 방으로 내어 주었다는 것은 성전 예배가, 제사가 끊어질 뿐만 아니라 도비야의 악한 궤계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왔던 사악한 그의 죄악을 묻고 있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바사로부터 두 번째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이 일로 인하여 크게 근심했다고 느헤미야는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비야의 세간살이를 그 방 밖으로 다 내던지라 명하고 그 방을 정결케 하고 하나님의 전에 기명과 소유재물과 유향과 그리고 모든 재물들을 그리로 들어 놓았습니다. 영적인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과 영광을 가리는 죄에 대하여 민감할 수밖에 없고 의로운 분노를 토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본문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말합니다. 내가 또 알아본 적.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떠나 비운 짧은 기간 동안 모든 것이 변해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십일조와 헌물을 바치지 않았기 때문에 성전을 섬겼던 레위인들은 생계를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갈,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에 다시 하나님 전이 황폐하게 된 원인이 되었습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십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또 알아본 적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가 막힌 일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회복된 성전이고 어떻게 느헤미야가 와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면을 회복시켰는데 그 짧은 기간에 그들은 세상 속에 묻혀 있었고 악한 자의 노름에 빠져서 성전에 아름답게 드렸던 십일조와 헌물들, 그 예물들을 드리지 아니하니까 레위 사람들과 성전에 노래했던 아름다운 직무를 행하는 자들이 먹고 살기가 어려우니 다 자기 고향에 가서 밭을 갈고 자기 고향에 가서 산에 나무를 풀을 뜯고 있는 겁니다. 어찌하다가 이 지경이 되었을까요? 은혜 받은 유대 백성들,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십일조와 헌물을 도적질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참된 심령의 부흥, 참된 예배의 부흥, 참된 하나님의 은혜의 부흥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앞에 바로 돌려드릴 때 부흥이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예루살렘 성전 그렇게 피눈물이 나도록 성벽을 다시 쌓고 성문을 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언약을 했는데도 잠시 느헤미야가 떠난 그 사이 그들은 세상 속에 타협했고 악한 도비야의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드릴 건지 세상에 내 마음대로 사용할 건지 도저히 구별하지 못한 그들, 성전을 섬겼던 모든 자들이 그들의 일선 삶으로 돌아가 버린 이 엄청난 비극 앞에 느헤미야는 당당하게 도비야를 책망하고 그 백성들에게 도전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게 지켜나가기 위해 성도들은 헌신해야 됩니다. 헌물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성전에 예배가 살아있고 그 성전에 믿음의 아름다운 헌신과 봉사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은 그 성전을 통해 축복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모든 민장들을, 일꾼들, 리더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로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살렘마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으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의 지도자들을 불러서 느헤미야가 책망합니다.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이렇게 버려진 상태로 되었느냐. 그리고 흩어져 있다는 소문을 따라 레위 사람들을 다 불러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교회 각 조직을 회복시킵니다. 노래하는 자들을 다시 세웁니다. 놀랍게도 그때 온 유다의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그들의 곡식 새 포도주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 그들을 관리할 신실한 일꾼들을 세워 관리하기 시작하며 예루살렘의 성전의 회복은 아름답게 회복되어졌습니다. 이 일에 쓰임받았던 여호와는, 느헤미야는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이 선한 일을 기억하고 다시 그들에게 복을 달라고 구하고 있는 느헤미야의 이 첫 번째 간구하는 기도가 우리의 신앙 삶에서 거룩한 변화, 거룩한 도전, 거룩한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이 자리, 하나님 내가 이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니 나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기억하시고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시 축복해 달라는 이 기도가 느헤미야의 당당하고 담대한 믿음의 기도처럼 우리 안에도 이런 변화, 이런 회복으로 인해 당당하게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이십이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지막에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또 다른 일을 시작하면서 이 일도 기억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때 내가 본적 십오 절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터를 밟고 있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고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을 드나듭니다. 음식을 팔기도 합니다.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성전에 와서 예배해야 될 무리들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안식일에 술터를 밟고 있고 나귀에 물건을 실어서 포도와 포도주 무화과 짐을 지고 있고, 또한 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유대인들에게, 그들 백성에게 안식일에 물건을 팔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깝게 느헤미야가 지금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별한 날을 범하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되도록 부름받은 성도의 본분을 어기는 것이요, 성도의 거룩함을 잃어버리면 그것이 죄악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심판뿐만 아니라 축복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이 그들이 약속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안식일에 대한 놀라운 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주일 중에 하루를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따로 시간을 내어 봉사하며 쉼을 얻으라고 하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삶의 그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괴로움이라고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아니, 일주일이 칠 일이 아니라 일주일이 십 일이 돼도 시간이 모자라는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 속에 새삼 아주 옛날 옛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에게 거룩한 주일에 부담을 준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힘들제, 바쁘제, 어렵제, 할 일 많제. 그런데 안식일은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너를 위한 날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안식일을 구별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그 백성을 사랑하는 깊은 사랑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쉼을 얻지 못하면 쇳덩어리라도 고장이 나고 맙니다. 하물며 사람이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발달한 첨단 의학도 모든 병의 근원이 스트레스, 피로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 육체는 쉼에 대한 비밀을 잃어버리고 삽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시는 말씀은 기억하면서도 영혼이 어떻게 잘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 많은 걸 잃어버리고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우리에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예수님은 이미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무거운 짐을 알고 계셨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날 교회 나오는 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는 게 아니고, 세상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오면 내 하나님께서 쉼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는 이 약속의 의미를 삶에서 깨닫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느헤미야는 안식일을 범하여 죄를 짓고 있는 그들, 이제 느헤미야는 특단을 내립니다. 안식일 전에 어두워갈 때 성문을 굳게 닫아라. 사람을 출입하지 못하게 해라. 그러니까 안식일에 성문이 닫힌 줄도 아니고 지난주에 장사했는데 사람들이 물건을 가지고 장사하러 와서 성문이 닫히니까 성문 밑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그들까지 앞으로 안식일에 장사하러 오면 가만두지 않겠다 경고합니다. 그러고는 하나님의 일꾼들을 곳곳에 세워서 성문을 지킬 뿐만 아니라 안식일을 범하지 않도록 지키고 있는 느헤미야의 열정을 성경은 고스란하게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뭐라고 말합니까? 십삼 장 삼십일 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시옵소서. 이러한 영적 개혁 작업을 착수한 느헤미야에게 또 다시 유다 백성들에게 심히 염려스러운 일을 봅니다. 이는 바로 이방인들과 자폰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전에 느헤미야 십 장 삼 절에 유다 백성들은 우리 딸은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을 위하여 저희 딸을 데려오지 아니한다. 그들이 영적 부흥을 고백할 때 그들이 결단했어요. 하나님 앞에 엄숙하게 결단했는데도 어느 날 느헤미야가 와 보니까 아스돗과 암몬, 모압 여인들을 취하여 아내를 삼고 있는 거예요. 잠시 잠깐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비운 사이 소문 듣고 와보니까 아니 또 다른 엄청난 죄악을 저지르고 있는데 유다 백성들이 이방 사람들과 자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폰의 결과로 자녀들이 어머니가 쓰는 각종 방언을 자유롭게 쓰면서 정작 유다 방언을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더구나 이방인들이 유다 백성과 혼인하면서 그들이 섬겼던 신을 그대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를 그대로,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숭배가 팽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느헤미야는 당시에 그들이 잊을 수 없는 솔로몬 왕의 교훈을 상기시키면서 그들에게 경고하고 도전합니다. 열국의 어떤 왕이 솔로몬 왕과 같은 부귀와 영화, 지혜를 가진 왕이 있었느냐? 그러나 그가 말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않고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취함으로 그 이방 여인들에게 빠져서 우상 숭배의 범죄에 빠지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은 솔로몬의 영광을 그의 대로 인하여 끊어지게 하고 나라를 반으로 나누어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로 갈라지는 불행의 싹을 보지 않았느냐. 그 후에 그의 죄악이 계속 마르지 않고 그 나라, 그 민족을 지배해서 바빌론에게 짓밟혔던 지난날의 그 아픈 역사를 왜 잊어버리고 이같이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삼아 엄청난 고난을 겪고 있느냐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개혁은 참으로 엄격하고 분명하고 공개적으로 다루었습니다. 가진 자, 지위가 높은 자 예외로 하지 않았습니다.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라 할지라도 쫓아내어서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바로 잡으려고 외쳤던 느헤미야의 외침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방 사람들을 떠나게 합니다. 유다 사람들을 다시 거룩하게 구별시킵니다. 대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각각 세워서 그 일을 맡겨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도록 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들을 다시 한번 축복해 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서 목매어 부르